칠월 이십사일 특별 실습일. 한 달이 참 빠르다. 벌써 몇 달이 지나간 거 이거? 사월에서 시작했었나?
さてと、一足先に集まったのはいいけど、正直何かしてあげられるアイデアが浮かばないよね。
ああ、僕たちの時と違って彼女たちはお互いわきまえている。先月の実習にしたっていい結果とは言えなかったが、トラブルはなかったからな。
ああ、だからこそ何とかしてやりたいと思うんだけど、アリサたちによればあの二人はお互いの存在を戸惑っているみたいだな。
うん、そんな感じはするね。別に嫌っているわけじゃないけど、納得がいっていないというか。
片や武門として知られる由緒正しい貴族の嫡女、片や猟兵団に拾われて育った戦場で生きてきた少女。考えてみればお互い全く違う世界で育ったわけか。
ああ、もしかしたらそこに。
待たせたな。
ああ、おはようラウラ。
待ち合わせよりずいぶん早いじゃないか。
余計な心配は無用だ。波風を立てるつもりはないし、戦術リンクについてもなんとかものにしてみせよう。我らとて決していがみ合っているわけではない。そうだろう、フィー。
あ、実習の邪魔はしないから安心していいよ。
そうか。
うん、そのあたりについては全然心配してないけど。
とにかく準備を済ませて駅に向かうとするか。一足先に ビー 班も出たはずだ。
うん、行くとしよう。
또 뺐다고. 하! 아무튼 또 실습지로 가게 됐으니까 물약이랑 이런 거 확인 좀 하고 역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늘 그렇듯이 먼저 다 와서 모여있구만. 아, 왔네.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건가? 응, 괜찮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다 같이 제도였지. 그러면 매표소에서 제도까지 가는 승차권을 구입하자. 삼십 분 정도 걸린 거리니까 미라도 많이 들지 않을 것 같네. 그렇게 가까워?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이번 실습은 헤임달 모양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제도행 승차권을 다섯 명분 부탁하겠소. 아, 얘네만 끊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제도를 하면 모레부터는 하지제가 시작되는군요. 인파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니 부디 몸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런 건 이미 익숙하니까요. 구입. 제도 헤임달까지 승차권 다섯 분이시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음, 뭐 빠뜨린 거 없겠지. 다 봤겠지. 그럴 거야. 그렇게 중요한 거는 매번 없었으니까 다 둘러보기도 했고. 곧 이번 승강장에 제도행 여객열차가 도착합니다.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연결 계단을 건너 승강장에서 대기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빠르지 않냐? 바로 왔나? 삼십 분에 한 번은 지나가고 있으니까요. 음, 제도라. 몇 번 다녀온 적은 있지만 거의 모르는 것과 마찬가지인걸. 나도 집안의 사정으로 두 번 정도 방문한 적이 있는 정도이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여동생이 다니고 있는 여학교가 있는 장소만큼은 들어서 알고 있지만 뭐 제도에 대해서는 차차 설명하도록 하지. 어디서부터 이야기가 좋을지 헤매게 될 정도의 크기이긴 하지만 여기서 제도 출신이라고 해야 되나? 본가가 제도인 애들은 이렇게 둘 뿐인가? 하긴 죄다 어디 멀찌멀찌한 데서 왔으니. 그건 그렇고 매번 느끼지만 아침이라 그런지 타는 애들 너무 없다. 그렇다고 또 막상 타면 또 안에는 또 승객들 몇몇 있고. 거의 고정석이네 그냥. 그럼 시간이 없으니 간단히 설명해두지. 헤임달은 말할 필요도 없이 이 에레보니아 제국의 수도다. 즉 현 에레보니아 황제 유겐틀라이즈 아르노르 삼 세 폐하께서 계시는 도시지. 그런 건 알고 있다. 교과서적인 지식이 아니라 좀 더 실속 있는 정보를 내놔. 으. 음, 헤임달은 열여섯 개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 그 구역들 하나하나가 지방도시에 맞먹는 규모인데, 즉 제도 전체 인구는 팔십만 명을 넘는다는 이야기가 되겠네. 어우, 그만해라. 팔십만, 상상조차 못하겠군.
분명 제무리아 대륙의 도시들 중에서도 최대 규모였지. 크로스벨이 몇이었더라? 저 반은 됐었나? 아, 알려주네. 이웃나라들의 경우 거대 무역도시로 알려진 크로스벨조차도 오십만 명, 남쪽에 있는 리벨의 수도도 삼십만 명 정도일 거예요. 공화국의 수도는 꽤나 컸지만 그래도 제도보단 조금 작았던가? 음, 그래? 왜? 아니, 이만큼이나 큰 도시에서 진행되는 이번 특별 실습, 어떤 것인지 전혀 가늠할 수가 없다 싶어서. 그래? 아, 쌀벌해. 뭐 확실히 과제를 간출해줄 사람이나 숙박할 곳에 대해서도 들은 바 없긴 한데, 혹시 엘리엇이나 마키아스네 집에 못 든다든가? 우리 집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역시 제도지사님이 계신 마키아스네 쪽이지 않으려나? 아니, 그거야말로 불가능하군. 아버지께선 관사에 거처하고 계시고 집엔 아무도 없을 테니까. 사라 교관님 말씀이 제도역에 도착하면 안내인이 기다리고 있을 거란 모양이야. 그런가요? 정말 늘상 그렇긴 하지만 설명 부족에도 정도가 있지. 이번엔 안내인이 기다리고 있다. 어, 별다른 얘기는 없네. 그냥 바로 또 잡담하고 블레이드하고 넘어가네. 여덟 시 이십 분. 크로이첸 본선 중급행열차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제도 헤임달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착했나? 과연 순식간에 도착하는군. 엎어지면 코다올 곳이니까 그냥 트리스타에서 당일치기 하는 것도 괜찮을 듯. 그건 굳이 말 안 해도. 통근하는 사람 나름 있는 모양이니까. 듣고 보니 그러네. 일 보고 그냥 돌아와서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삼십 분 거리면은? 흠흠. 열여섯 개 구역으로 나뉘었다 했었나? 설마 다 돌아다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이번엔 저번보다 사람이 좀 많아 보이는 것 같냐? 기분 탓인가 그냥? 안내는 누가 나오려?
時間通りですね。
응?
え？
아...
あなたは。
鉄道憲兵隊だったか。
確かクレア大尉でしたよね。
はい、覚えていただいたようで何よりです。さんかげつぶりくらいでしょうか。
こ、この人がリーンたちが言っていた。
ふん、泣く子も黙る鉄道憲兵隊の将校殿か。
あの、もしかしてあなたが今回の特別実習の課題などを？いえ、あくまで今日は場所を提供するだけです。正式な方は、あ、いらっしゃいましたね。
いやあ、ちょうどよかった。
こ、この声は。
어우, 머리 색깔만 봐도 그냥.
と、父さん。
て、帝国時報で見た。
革新派の有力人物、レーグニッツ知事。
マキアスのお父上か。
<laughs> まあ、一応は自己紹介をしておこうかな。
레그니츠 제도지사.
マキアスの父、カール・レーグニッツだ。帝都庁の長官にしてヘイムダル知事を務めている。よろしく頼むよ、士官学院なな組の諸君。
여덟 시 오십 분. 철도헌병대 사령부 브리핑룸. 미안하구나. 본래는 제도청으로 불렀어야 하겠지만 거기 머물러 있을 시간이 없어서 이 자리를 빌리게 되었단다. 그럼 바로 A조와 B조에게 주어질 오늘의 의뢰와 숙박처를. 저, 잠깐만요. 이 인마는 즉 아버지가 말하는데도 끊고 저렇게 뻘떡뻘떡 일어나서 얘기한다고. 에휴, 어째서 아버지가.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허, 확실히. 저기 어떤 경위로 제도지사가 각해서. 미안하다. 설명을 안 했구나. 실은 나도 토르즈 사관학교의 상임이사 중 한 사람이란다. 예? 이... 그, 그런가요?
유시스 형님과 알리사 씨 어머님에 이어 역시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 구차한 것 같군. 그럼 황자, 황자 형님은 이사가 아니었나? 뭐지? 응? 나 뭘로 배... 응? 딱히 우리들도 미리 짜거나 한 건 아니다만 오히려 학교 측에서 타진해오는 바람에 처음엔 당황스러웠지. 학교 측에서 타진? 역시 칠 반 설립에 있어 어떤 의도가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아니, 그에 대한 건 내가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군. 어쨌든 세 명의 상임이사 중 마지막 한 사람이 나라는 이야기다. 그런 입장에서 실습 과제를 제시하고 숙박처를 제공해주는 것뿐이란 이야기야. 허, 겨우 납득이 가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바로 일정을 알려주십시오. 그래, 시간도 없고 하니 간단히 설명하지. 특별 실습 기간은 오늘을 포함하여 삼 일간 마지막 날이 하지제의 첫날에 걸치게 되는 일정으로 구성되었다. 그 기간 동안 A조와 B조는 각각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 실습 활동을 해줘야겠다. 동쪽과 서쪽? 각각 담당하는 구역이 다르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래, 알다시피 이 제도는 대단히 넓지. 어느 정도 범위를 축소해두지 않으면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을 테니까 말이지. 그래서 A조는 벤케르대로를 기준으로 동쪽 구역을, B조는 서쪽 구역을 중심으로 활동하도록 구성되었어. 벤케르대로. 제도를 관통하는 대동맥으로서 황성으로 이어지는 번화가 말인가. 음, 제도역에서 북쪽으로 쭉 이어져 있는데 꽤나 대략적인 범주가 되었다만 그리 나누게 됐다. 그럼 각조 이걸 받도록. 늘 보던 거 칠월 열쇠? 아, 주소 메모와 열쇠를 획득. 음, 네. 이 봉투는 언제나 마찬가지로 실습 과제를 정리한 것이고, 이 주소 열쇠는 A조 알트거리 사 삼 이 이 일, B조 베스타거리 오 이 칠 일 이 육. 알트거리 우리 집이 있는 구역이야? 그래? 그런데 이 주소 언저리는 잘 기억나질 않는데. 베스타거리라는 곳은 서쪽대로 있었던가? 그래, 서민적이고 꽤나 번화한 거리인데. 아버지, 설마? 그래, 너희들이 제도에 머무를 때 이용하게 될 숙박처와 그 열쇠다. A조와 B조 각각 나누어 준비해뒀으니 먼저 그 주소지부터 찾아가 보도록 하거라. 단순한 오리엔테어링이라고나 할까?
이런, 이러고 있는 사이 시간이 다 되어버렸군. 아, 아버지. 지금부터 하지대 준비차 몇 군데 둘러봐야 해서 말이야. 미안하지만 오늘은 이만 실례하마. 맞다. 제도 내에서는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아쿠스의 통신 기능도 시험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 그럼 실습 열심히 하거라. 잠깐. 뭐 아까는 말 끊고 잘하더만 지금은 또 입도 뻥끗하네. 흥. 뭐랄까, 제도의 지사각하라고 하길래 좀 더 엄격한 사람을 떠올렸는데 꽤 장난스러운 느낌? 미안하다. 예전부터 아버진 저런 식이셔서. 일단 제도지사 업무는 어찌 잘 소화하고 계신 모양인데 어찌 수준이 아니라 무척 유능하시다고 소문이 났지. 평민 출신으로 붙임성도 좋지만 적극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신다고 제국시보의 기사에서도 호의적인 평가를 받고 계시더군요. 음, 같은 혁신파라고는 해도 그 철결재상경에 비교하면 귀족과의 대립도 적다고 들었다. 음, 그 좋은 붙임성도 그저 의태에 불과한 것일지도 모르겠다만 제도역에 이런 장소를 빌릴 수 있을 정도니 말이지. 그건 제도는 제국의 모든 철도 노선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심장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철도헌병대도 행정장관이신 지사각하께는 평소에도 신세를 지고 있어서요. 그 답례로 약간 협력해드리게 된 것뿐입니다. 흠. 자자자. 그, 자리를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습을 시작했으면 하니 저희들도 이만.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역 출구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숙소까지 직접 뛰어가는 건 아니겠지? 뭐 시끌시끌한데? 와, 이건 어디서 난 소리야? 그래서 이게 진홍의 제도 헤임달. 굉장하구나. 여전히. 솔직히 사람 너무 많아. 하지만 도력 트램을 보면 제도의 어떤 실감이 드네.
도력 트램, 저 작은 열차 같은 건 말인가? 나도 타본 적은 없네만 제도 곳곳을 연결하고 있다던가. 그래, 제도에 있는 열여섯 개 구역 전부를 연결하고 있는 교통기관이야. 제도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이라 할 수 있겠지. 실제로 운임도 저렴해서 가볍게 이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이야. 연간 이용권을 끊는 사람도 많고. 굉장하군요. 도국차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저 멀리 정면에 보이는 것이 그 유명한 황제 폐하께서 거처하시는 성 발프레인 궁이로군. 철을지상에 있는 제국 정부도 저 안에 있다고 들었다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전 이만. 삼 일간의 특별 실습 부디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일부러 여기까지 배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랄까, 군인으론 보이지 않은걸? 네, 철도헌병대라고 하면 제국군 중에서도 정예부대로 알려져 있다는 모양인데 각지의 귀족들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눈엣 가시지. 어쨌든 철로만 있다면 저희 구역 마냥 치안 유지에 개입하는 작자들이다. 레그람 쪽에서는 그다지 마주친 적이 없네만 자연공원에서의 사건으로 미루어 보면 정예 멤버들이라는 것은 틀림없을 테지. 그렇네. 같은 수의 영방군을 압도하고 있다는 느낌이었고 말이야. 거기다 저렇게나 우아하고 미인인데다 군복도 묘하게 잘 어울리고 반칙이란 생각만 드는걸. 살아온 느낌이 정반대. 그렇네. 그러고 보니 그둘 나름 무슨 인연이라도 있는 것 같았는데. 좋아. 그럼 이동하도록 할까? 먼저 트램을 타고 숙박처 확인부터 해야겠네. 삼 일간의 대장정 서로 함께 힘내자. 그래, 너희들도. 피, 라우라씨, 부디 몸 조심하세요. 응, 그쪽도. 여신의 가옥 갈 길 조심해서 가도록. 그래, 그럼 나중에 봐. 뭐 동서쪽으로 나뉜다 하니까 이렇게 벌써부터 갈라지는 것 같네. 동부순환 도력, 도력, 응? 도력 트램 곧 출발합니다. 승객께서는 서둘러서 탑승해 주십시오. 바로 뛰네.